인생에 쓸데없는 짓들. 일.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이나 우리는 종종 의미 없는 일에 그것을 낭비한다. 깨달음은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는 데서 시작된다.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는 습관은 당신의 자존감을 앗아가며 진정한 행복을 찾는 여정에서 방해가 된다. 당신은 당신 자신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 삼. 과거의 실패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의 기회를 흐리게 하고 미래를 어둡게 만든다. 실패는 성장의 발판일 뿐 정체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사. 불필요한 걱정은 건강과 마음의 부담을 준다. 대부분의 우리가 걱정하는 일들은 결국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 오. 삶을 타인의 기준에 맞추어 살려고 하는 것은 진정한 자유를 소모하는 일이다. 당신의 길을 걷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예술이다. 육. 허영심에 집착하고 외모나 재산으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영혼을 가난하게 만든다. 진정한 가치는 내면의 아름다움에서 비롯된다. 칠. 말과 행동에 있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끊임없이 퍼뜨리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우주는 당신이 내보낸 것을 당신에게 돌려준다. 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지 않고 항상 미래에만 집중하는 것은 현재의 행복을 불가능하게 만든다. 진정한 행복은 현재에 살 때 발견된다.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는 종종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쓸데없는 짓에 투자한다. 이성적으로 성찰하고 우리의 시간과 행동이 진정 우리의 가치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모든 순간은 소중하며 당신의 인생을 가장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결국 당신 자신의 선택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